자, 좌우로 골반을 튕겨주세요. 가볍게 춤추듯이 몸 힘을 빼시고 꼬리뼈가 왔다 갔다 하면서 꼬리뼈가 미세하게 움직이죠. 꼬리를 잘 쳐야 됩니다. 꼬리를. 진짜로 꼬리를 잘 치면은 상당히 그 성에너지를 높일 수가 있고 성조절력도 손쉽게 획득이 됩니다. 걸그룹들을 이게 전부 이런 동작이 다 들어가 있어요. 골반 움직이는 동작들이. 자, 골반에서부터 장, 척추까지 다 움직이죠. 이 운동이. 자, 숙달되면은 고개도 골반 쪽으로 약간 기울어줍니다. 그리고 두뇌하고 복뇌를 같이 움직여주는 동작이죠.